여니튜브. 오늘 나 아빠랑 엄마랑 아니 아빠랑 나랑 같이 치과에 이빨 어, 한쪽이 어, 딱 갈라져가지고. 어, 네.
가자.
뒤로 기댈까 머리. 옳지. 어디 불편해서요?
치아가요.
네.
여기 보면은 이쪽에 레고를 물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벌어졌거든요.
깨진 거?
여기 이하고 이 사이가.
그러네. 요거는 신경치료는 필요 없어. 얘 아프다 소리 안 할 텐데 이거.
안 아픈데 처음에는 뭐 아프, 지가 아프다 그랬다가.
아, 해봐. 아. 괜찮은데 그냥 떼어만 줘도 되겠는데 뭐.
어, 안 우네.
일단 보험 되는 걸로 떼어드릴게요. 보험 되는 건 좀 약하거든요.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장점은 치아에 자극이 없어. 그러니까 보험 되는 걸로 일단 해드릴게요. 여기도 있네, 떼온 거. 해줘. 알았어요.
네.
아, 시원해.
혹시나 이게 진짜 벌어졌으면 벌어져서 뚝 떨어져 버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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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안 아파, 연아.
거기 손가락 꽉 물어.
아파서는 뭐.
가까이 있는 손 꽉 물어.
이건 못 죽었어. 잘 벌어졌나. 아, 해봐.
아자. 옳지.
왜 벌어져 있는 거야? 떨어졌네.
오, 바람 나온다.
어, 시원해.
잘 참네. 처음엔 그렇게 울더니만.
아,
계속 울었어요?
아니, 이거 처음에 할 때요.
아까 이거
이건 벌써 잘했는데.
네. 아, 좀 울면서 할 말은 다 했어요. <laughs>
이게 몇 년생이지, 이거?
일삼 년생이에요.
한 이 년 됐어.
오래됐어요, 이것도.
네, 그게 세 개가 있어요.
음, 고맙어요.
그거 절대 안 줬는데 그때 아빠는 말을 했대.
가져간대.
걔도 절대 안 줬는데. 차키도 갖지 말라 그랬다.
아이고.
아, 잘 참네, 우리 연이.
우리 충치네, 아주.
연이 다 해간다요. 다 돼간다요. 연이 너무 잘한다요. 잘해요, 잘해요. 완전 잘해요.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해. 연이 잘했다고.
음, 레고를 세게 씹어가지고 충격이 받아.